예, 크래프톤 게임, 게임주, 예, 삼십일만 구천 원에 매수했는데요.
예, 크래프톤 사셨어요? 예. 크래프톤도 최근에 많이 올랐었었는데 매수가 비중은 다시 한 번만요.
예. 삼십일만 구천 원.
아, 그래요? 이거 팔아야 될 것 같은데.
예. 팔아야 돼요?
네. 반대, 이번에 좀 잘 파실 수 있으세요?
아, 예, 예.
이거 안 팔면 조금 shortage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가라는 것들이 어, 우리가 이제 이 시그널이라 그래요.
예.
이제 갭 떨어진 거나 예, 갭이라 그래요.
예.
갭 떨어지거나 어, 장대 예, 음봉이 나오거나 장대 양봉이 나오거나 갭 상승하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시그널이 나오거든요.
예, 예. 예. 예.
그 갭 떴다고 흔히들 얘기해요.
예.
갭 뜬 거는 어, 뭐 이슈가 있어서 강하게 움직였거나 그다음 악재가 있어서 강하게 나왔거나 이런 게 이제 갭이라 그래요.
예.
갭은 이제 데미지가 좀 있어요.
예.
근데 여기는 이제 갭 떨어지면서 장대 양봉 나왔, 장대 음봉 나왔잖아요.
예.
여기요.
예, 예, 예.
요, 요, 요 부분이에요. 근데 여기는 이제 거래가 또 실려서 나왔어요.
예.
물량이 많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끌어올리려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빠지려고 올라오는 페이크예요.
예, 예. 예, 예.
이런 것들은 거의 대다수 그래요. 이게 패턴이라고 흔히들 얘기하는데 여기는 이제 갭 떠서 갭, 여기서는 갭 떠가지고 올라왔잖아요. 여기는 여기도 또 빨간 갭이라 그래요.
예.
여기 보면 여기는 이제 갭이죠.
예.
여기 상승 갭이라 그래요. 여기는 하락 갭.
예.
예, 주가의 고점에서의 하락 갭은 되게 위험한 자리예요.
예.
위험한 시그널이라 그래요. 음, 이제 시그널이라고 하죠.
예,
이제 내리막길을 이제 내려간다라고 시그널은 우리가 육십 일선을 많이 보고요.
예. 예.
단기 시그널은 나 내려갈 거예요라고 하면 오 일선을 많이 보고요. 근데 중심선 이제 한 달 동안의 시세 이제 아, 세력이 빠졌다라는 건 이십 일선 보고요.
예.
중장기적으로 볼 때는 육십 일선 보고요.
예.
그다음에 백이십 일선, 이백사십 일선 이렇게 봐요. 근데 이 종목들은 이제 바닥에서 얼마만큼 올라왔냐를 포인트를 잡아야 돼요.
예.
여기 보면 이제 저점을 찍고 어, 이 언저리까지 올라왔어요. 상승률이 되게 크거든요. 백육십일 퍼센트 올라왔어요.
예.
많이 올라왔죠.
예, 예, 예.
그러면서 윗꼬리 위에서 이제 그 갭 떨어진 것들은 이제 밑으로 빠질 확률이 되게 커요. 그러니까 이제 조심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거 종목을 지금 수익 중이잖아요. 어, 월요일에 파세요.
예.
비중도 오십 퍼센트잖아요.
예.
이거 안 팔면 또 손해 엄청 많이 보세요.
아, 그, 저, 다우하고 어저께 엄청 빠졌던데 시초가에 바로 팔아버릴까요?
예, 이거 그, 예, 팔으세요. 예, 시가에 팔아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엄청 빠진 건 우리나라에 영향이 없어요. 미국하고 우리나라랑은 좀 달라요.
예.
이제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자산의 배분이라고 하거든요.
아,
미국 시장은 이제 조정이 이제 들어오게 되면 우리나라 시장은 먼저 선반영이 됐어요. 그런 모든 조건들이. 그래서 미국하고 약간은 영향을 주겠죠. 근데 스탠스 자체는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예.
그러니까 이 종목은 어, 이거 많이 못 팔면, 만약에 못 팔잖아요.
아,
그럼 밑으로 많이 밀릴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수익 챙겨서 어, 차후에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파동이 나왔어요. 하락 파동이에요, 얘는. 그러니까 페이크이기 때문에 밑으로 저 밑으로 거, 밑으로 많이 밀릴 거예요.
예.
그러니까 종목 교체 의견 드릴게요.
예.